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준등기 온 거. 이게 출근하는 길에 보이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안 깔 수가 없었어. 4장이나 산 거여가지고. 짠! 태영이, 지민이, 찐이, 정국이. 드디어 이 포카를 들고 왔어요. 근데 이거 하자가 좀 있는 거여가지고 얘를 8,000원에 샀단 말이죠. 앞면은 괜찮고 뒷면이 약간 좀 이것들은 있는 건데 하나씩 더 샀어요. 이렇게 막 홀더에 끼워서 나갈 때 하나씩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이런 거는 하자 하나 진짜 이거 진짜 깨끗해. 이것도 진짜 깨끗한 것 같은데? 무광이라 좀 스크래치가 아닌 그런 스크래치 같은 게 좀 있긴 한데 와, 이거 상태 진짜 좋다. 이거 <laughs> 원래 내 포카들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 어머머머! 보자 보자. 오씨. 아니, 꽃 이거 있었는데 방금 넘기면서 떨어뜨려. 다행히도 그게 안 되네. 아, 우리 정국이가 드디어 왔어. 아, 씨. 아, 왜 이렇게 떨고 나오네. 그 다음에 이거는 원래 있던 거. 근데 왜 색깔 차이가 나지? 두 개 똑같은데. 근데 깨끗한 건 나한테 원래 있던 게 깨끗하긴 하네. 승리. 이것도 나한테 있던 게 깨끗하네. 석진이. 근데 이것도 상태가 너무 좋아서. 석진이까지 완료. 끝. 안녕. 반택을 찾아왔는데 내가 뭘 시켰는지를 모르겠어. 너무 헷갈려. 아! 이게 그건가 보다. 아! 공구 탔던 거. 아씨. 귀여워.
아, 이제 망이만 오면 되나? 꼬야. 쿠키. 아, 진짜 오래 걸렸다. 아, 너무 더워 지금. 아, 왜 이렇게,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쭈글쭈글하지? 아, 진짜 예쁘다. 일단 망이까지 오면은 한 방에 또 보는 걸로. 이것도 귀여워. 꼴짝 거까지. 짠짠짠짠. 반값 택배. 이거는 덴저 정국이 한 거. 참 잘생겼다. <clears throat> 아, 덴저가 지금 많이 없는데 언제 살지 몰라서 일단 그냥 채우는 중이긴 한데. 윤기, 태영이, 지민이. 일단 정국이까지 완료. 완료 끝. 이거는 그거 사올 거예요. 탑로더. 우와, 너무 이쁜데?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신기해. 하나는 친구 거고 하나는, 두 개는 내 건데 뭐가 뭔지 모르겠네. <clears throat> 너무 이쁜데? 찾아보고 왔어. 이게 친구 거. 다시 넣어주고. 이게 아니었나? 이거였나? 뭐야 이거?
이거는 놔두고 이거 두 개. 아, 꼭 껴야 되는데 좀 귀찮네 지금. 아, 맞다. 빼는 거 있다. 이번 주에 준이 생일이라서 생일 파티 가려고 빼놨어요. 여기는 피치. 이거 할까? 뭔가 좀 덜 마른 느낌도 나고. 미쳤어. 졸라 예쁘다. 그다음에 파스텔. 아, 이게 좀 걸리긴 하네. 하나가. 이걸 말고. 아, 이것도 이게 좀 걸리네. 아이고. 이게 좀 두꺼워서 그런 것 같아. 얇은 걸로 해야겠어. <clears throat> 얼굴을 너무 안 가리는 선에서 이걸로 해야 돼. 이거네, 이거네. 이거네, 이거네. 이렇게 준이 생일 파티 갈 거예요. 아, 어떡해. 카메라 떨어졌어. 씨. 이거랑 이거랑 거야. 진짜 이거 다 데려갈 거야. 짠. 여기까지. 딱이다, 딱이야. 끝. 쭌쭌쭌. 빵이다, 빵이. 드디어 7개 완성. 이게 총총총총 총총총. 존나 이쁘네. 보석이란 열고, 아, 이거 너무 이쁜데? 근데 롭셀이 확실히 이쁘긴 하다. 아, 이것도 이쁜데? 아, 이것도 이쁜데? 아, 이것도 이쁜데? 종호도 왜 이렇게 이뻐 진짜. 이게 아미밤 포카였고 이게 반지 포카였는데 일단 호석이는 이걸로 하고 헐, 미친 개 이쁘다. 짠짜란 짠짠짠짠짠. 석진이랑 태영이를 바꿔야겠어. 태영이 이걸로 할 거야. 이게 반지 두 번째 버전 반지였나? 그 포카. 오메 오메 뿡. 석진이도 바꿀 거야. 이걸로. 이건 첫 번째 반지 포카. 윤기? 윤기도 이걸로 할까? 아미반 포카 뭐야 윤기. 아, 이거 귀엽네. 지민이는 이거 하고 정국이도 이거 할 거고. 아, 윤기 이거 해? 아, 윤기 이게 너무 이쁘단 말이야. 근데 이것도 너무 이뻐. 이걸 아 그래. 아, 윤기 보자. 아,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이걸로. 이게 스에반, 아, 맞네. 스에반 포카. 아, 찰떡이네 이게. 이거네 이거네. 김남준, 김석진, 민우. 아유, 지저분 지저분. 아, 진짜 이 맛에 드보를 하는구나. 완벽한데? 어떡해, 너무 이뻐. 드보. 너무 이뻐. 너무 크다고요.
풍성이야 터졌네.
와, 존나 이뻐. 뭐야, 씨, 나 동영상 이때까지 안 찍히고, 씨. 다시.
둘 다 링크하면 잘 맞아.
그러네.
얘는 왜 안 샀어요? 이거. 어.
찍어, 찍어.
그래서
풀샷.
존나 예쁜데?
그니까. 나 찍는 게 아니야, 이거?
미친놈 같아.
세상에 풋사시 진짜 존나 예뻐.
아, 진짜 예쁘다, 근데.
어. 이게 또